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코지마 발 종아리 마사지기 CMF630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발과 종아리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이 제품을 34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닥터웰 발 마사지 DR-3020 놀라운 70% 할인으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편안한 발 마사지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5만 9천원 발 마사지기를 47,400원에 득템할 기회. 3위입니다. 세븐라이너 발 다리 마사지기 ZAM-300 시원하게 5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뭉친 다리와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발 마사지를 경험해보세요. 코지마 포르테 발마사지기 CMF-640 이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41% 할인가로 편안함과 건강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프로텍메디칼 닥터바운스 발목 펌핑 안마기로 편안한 휴식을 선물하세요. 혼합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시원한 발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.